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와 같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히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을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가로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에 금식하고 거기서 가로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아멘. 여기에는 미스바에서 부흥 역사가 일어난 것에 대해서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우리에게 부흥이 일어나기를 바라십니까? 미국에서는 대각성 운동이 천칠백삼십 년, 사십 년 그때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아까 불렀던, 조금 전에 불렀던 찬송가도 찰스 웨슬리, 그 대각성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고 그 부흥의 한 축이 되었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평양에 일제시대 때 대부흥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칠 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부흥의 역사, 회개의 역사를 주셔서 그 일제시대를 견디게 하셨다, 그렇게 평가하기도 하겠죠. 최근에는 미국에 이 년 한 반 정도 전에 이천이십삼 년 애즈베리라는 대학교에서 채플 시간에 부흥의 역사가 있었다라는 뉴스가 온 세상에 퍼졌습니다. 그 예배 시간 끝나고 학생들이 스무 명, 삼십 명가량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그 기도가 끊이지 않고 이제 소문이 나서 그 사람들만 아니라 동네 다른 학생들, 그리고 전국적으로 요새는 소문이 인터넷으로 금방 나잖아요. 다 소문이 나고 우리나라까지 소문이 나고 사람들이 그것을 구경하려고 또는 참여하려고 사람들이 모였다. 그래서 이 주 이상을 그 예배와 기도와 찬송이 쉬지 않고 거기서 계속되는 역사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대표적인 그 부흥의 역사, 사건은 오늘 본문입니다. 사무엘 선지자 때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흥의 중심에는 언제나 기도가 있습니다. 먼저 부흥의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서는 그 맨 처음 일 장, 이 장에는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하는 이야기로 시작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롭게 그 가정에 사무엘, 귀한 선지자를 주십니다. 그러나 그 다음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무능한 대제사장 엘리, 그리고 그의 아들 부패한 제사장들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온 나라가 당시에 사사시대인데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타락한 쇠퇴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징계하시기 위해서 이웃나라 블레셋을 이용하셔서 침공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은 크게 패해서 언약궤를 빼앗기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신 거죠. 하나님의 보좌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이스라엘을 떠났으니 성경에서 평가하기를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블레셋 신이 이스라엘의 신을 이긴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절대로 패배하시지 않으신 거죠. 언약궤가 블레셋 지방에 어떻게 보면 잡혀갔지만 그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재앙을 내리시고 또 그들의 신, 우상을 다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 계시는 곳을 상징하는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냅니다. 언약궤는 돌려, 돌아왔지만 아직 이스라엘의 그 신앙은 온전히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사사시대 오랜 동안 자기 마음대로 자기 눈에 옳은 대로 행하던 그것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그리고 언약궤가 돌아와서도 여전히 그 원래 위치 실로에 있었는데 그곳으로 회복시키지 못하고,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절에 보니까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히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을 오래 있은지라.
공적으로 이렇게 잘 둬서 하나님 예배하는 곳으로 삼지 못하고 어떤 사람의 집에, 개인의 집에 이렇게 모셔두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은 언약궤는 그들이 돌려줬지만 여전히 그들이 득세해서 이스라엘 땅 안에 자기들의 성읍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계속 괴롭히고 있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육신적으로는 블레셋 때문에 이스라엘이 참으로 괴로움을 당하고 영적으로는 아직 예배가 제대로 회복되지 않았으니까 하나님의 복으로부터 거리가 먼 침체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어둡고 암울한 시기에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절 하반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영적으로 육적으로 어두운 시기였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점차 점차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사모한다, 우리 성경에는 그렇게 번역했죠. 다른 번역으로 하면 갈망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또 다르게 번역하면 애통한다 그렇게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왜 사모하는 마음이 생겼냐면 그들에게 지금 언약궤가 있지만 하나님의 보좌를 상징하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상징하는 언약궤는 자기들이 가지고 있지만 자기들이 느끼는, 느끼는 거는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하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 간절하게 된 것인 것이죠. 그러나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여호와를 사모한다. 다시 말해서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애통하면서 하나님을 간절히 고대하는 것, 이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들이 고백하는 겁니다. 인정하는 겁니다. 자신들이 당하는 이 육신적인 영적인 괴로움은 그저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고 단순히 블레셋 사람들이 악해서 자기들에게 이 고난이 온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시니까 그것을 자기 죄를 애통히 여기면서, 그러나 한편으로는 선하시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돌아오셔서 다시금 복을 주시기를, 다시금 원수에게서 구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애통하면서 여호와를 온 족속이 사모했다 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둔하고 미련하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고난 가운데 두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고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주셔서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십니다. 호세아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저희가 고난을 받을 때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고난이 없다면 자기가 잘해서 잘난 줄 알고 아무 문제 없는 줄 알고 여호와를 사모하는 마음이 없겠지만 우리 죄를 인해서라도 하나님께서 고난 주실 때 하나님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 지금 사무엘상 칠 장을 통해서 부흥의 역사 살펴보고 있는데 부흥이 언제 일어나냐면 영적 침체기가 오래되었을 때, 고난의 세월이 오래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부흥의 역사 베풀어 주시는 것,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또 우리 역사를 통해서, 교회 역사를 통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흥의 배경에 대해서 생각해 봤고, 두 번째로 이제 부흥의 조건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요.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는 마음이 점차 점차 생겨났을 때 사무엘이 그들 앞에 나타납니다. 사무엘은 아마도 이때를 위해서 오랫동안 준비하면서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시편 구십구 편 육 절 말씀을 보면 그 제사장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요 그 이름을 부르는 자 중에는 사무엘이라. 저희가 여호와께 간구함에 응답하셨도다. 사무엘은 하나님께 어려서부터 구별된 사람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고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사무엘이 아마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부흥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사무엘이 사람들 앞에 나서서 말씀합니다. 삼 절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삼 절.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부흥의 조건, 너희가 이렇게 해야 너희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첫 번째로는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하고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참으로 너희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려면은 또는 돌아왔다면 그 증거로 첫 번째로는 이방 신들 다 제하여 버려라. 사무엘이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많은 우상숭배가 여전히 있었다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여호와를 사모하는 마음이 점차 점차 이스라엘 가운데 많이 자라났지만 여전히 우상숭배가 있었다는 거죠. 버릇을 못 버리고 있는 겁니다. 모세 십 계명에서 제일 계명, 이 계명, 삼 계명 다 우상숭배에 대한 것인데 그것이 가득한 거죠. 부흥을 위해서 마음이 여호와께로 돌아가려면 맨 먼저 뭐 해야 된대요? 죄를 제거해야 된다. 우상을 버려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적용하면 세상 사랑하는 거, 자기 욕심, 육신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거, 그 모든 우상을 제거해야 된다. 한 손에는 여전히 세상을 붙들고 세상 사랑하면서 나가면서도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수가 없다는 거죠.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하라. 예전에는 그것을 죄로 생각하지 않고 옆에 사람들 다 하는 거니까, 블레셋 사람도 하고 가나안 사람도 하고 모압 사람도 하는 거니까, 다 하는 거니까 우리도 하는 겁니다. 그들 망하지도 않잖아요 하면서 하던 것이라도 전에는 즐기던 그 모든 것을 이제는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미워하고 거기서부터 돌이키는 그 역사가 있어야 된다. 사무엘이 이렇게 말하고 있죠. 두 번째로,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회개는 항상 한편으로는 죄에서부터 돌이키는 것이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 다음에 어떻게 얘기했어요? 여호와께로 향하는 것입니다. 결심하고 결단하고 여호와께로 돌아서라. 그렇게 사무엘이 촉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가장 위대한 우리가 사모할 대상이요, 마땅히 우리가 추구해야 될 그 목표이기 때문에 여호와께로 마음을 돌이켜라. 우리가 왜 세상을 버릴 수 있고 죄를 버릴 수 있냐면, 버려야 하냐면 그냥 버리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왜 우리의 마음을 청소해야 되냐면, 깨끗이 해야 되냐면 하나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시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겠어요? 왜 세상을 버릴 수가 있냐면 더 좋은 것 알았으니까 그런 겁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좋은 게 아니라 가장 좋은 것, 가장 귀한 것, 가장 영광스러운 것이 나의 것이 되었으니까, 그것을 바라보는 눈과 마음이 생겼으니까 이제는 더 이상 세상, 그런 예전에 즐기던 것 더 이상 우리 마음에 관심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부흥의 조건 세 번째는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그만 섬기라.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두 마음을 품지 말고 한 마음으로 여호와께 향하여 너희 마음을 확고히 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과 반대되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열심으로 주님만 섬기고 붙들라. 예전에는 나를 위해서, 내 육신의 욕구를 위해서 그것을 섬기는, 그것이 우상이 되어서 살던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오직 우리 예수님 마귀에게 시험받을 때 하나님께만 경배해라. 하나님께만 엎드려 절하라. 그분만 사랑하고 섬기라. 부분적으로 이것 조금 사랑하고 하나님도 조금 사랑하고 그러면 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만 사랑하는, 섬기는 사람이 되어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우상을 제하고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고 주님만 섬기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리라. 이렇게 사무엘이 말씀했습니다. 그렇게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권위로 참된 회개를 촉구하자 그 반응이 어땠냐면 사 절 말씀입니다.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그렇게 이제 회개의 역사 일어났습니다. 이 부흥의 징조 중에 하나죠. 설교를 하는데 오늘날도 그렇잖아요. 회개하는 설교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괴롭죠. 너무나 듣기 싫죠. 그러나 이제는 그 설교가 더 이상 내 마음에 거슬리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듣기 싫은 것이 아니라, 물론 거슬리고 괴로운 설교지만 단순히 미약하게 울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기름 부음 받아 능력 있게 전하는 그 설교가 우리 영혼에 엄청나게 영향을 미치는 큰 울림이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그 역사, 이 사무엘 시대 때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 여호와께로 돌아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부흥의 결과라 그럴까요? 부흥의 모습을 잠깐 살펴볼 텐데요. 오 절 말씀에 보면 사무엘이 가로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드디어 이제 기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부흥을 사모하면서 여호와께서 자신들에게 다시 돌아오셔서 그냥 뜨뜻미지근한 관계가 아니라 친밀한 사랑의 관계 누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야 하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개인적으로 혼자 하나님께 나아가서 은밀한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것 너무나 필요하고 유익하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 백성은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필요가 있고 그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유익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 하나님 백성이 모여야겠어요? 소풍 가려고, 어디 좋은 데 가려고, 재밌는 것 꽃 구경 가려고 모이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서 회개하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 하나님 백성 모이는 것입니다. 그때 부흥의 역사가 있다는 겁니다. 그때 그 모습이 바로 부흥 자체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오늘 그러려고 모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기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였습니다. 육 절입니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에 금식하고 거기서 가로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여기 보니까 맨 먼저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부었다 그랬습니다. 겉으로 물을 부으면서 물을 깊은 데서 길러서 하나님 앞에 다 부었습니다. 그것은 깊은 자기의 마음을, 마음속 깊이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다 이렇게 쏟아놓는 그 표현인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는 거죠. 그날에 금식하고, 금식한다는 것은 먹지 않고 마시지 않는다는 것인데, 다시 말해서 육신의, 육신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근데 금식의 다른 성경적인 표현은 그 영혼을 괴롭힌다 그랬습니다. 이것도 그러는 거예요. 보이는 것으로는 육신을 괴롭히지만 실제로는 자기의 마음, 괴로운 마음을, 애통함을 표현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면서 하나님 없으면 단순히 내가 먹을 것이 없어서 괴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괴로운 사람입니다. 내 영혼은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라는 표현으로 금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겸손히 낮추고 이렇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보다, 갈망하는 것보다 더 복된 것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기도합니다. 거기서 가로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회개의 기도를 했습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참 선을 베풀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한 것이 우리 죄인데 그 죄를 회개하는 것이야말로 그러니 얼마나 복된 것, 우리에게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며 미스바에 모여서 마음을 다 하나님 앞에 쏟아놓고 자기 영혼을 그 괴로움을 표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큰 부흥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고난을 주셨지만 고난만 주신 것이 아니라 사모하는 마음 주셔가지고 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 말씀을 따라 회개했습니다. 믿음 좋은 한두 사람만 모인 것이 아니에요. 기도하자 그러니까 기도회로 나오세요 그러니까 목사 장로만 나온 것이 아니라 온 교인이 다 미스바에 모인 것 아니겠어요? 그렇죠? 이것이 얼마나 참 큰 은혜요, 그 복된 모습 아니겠어요? 오늘날도 우리가 온 교회가 함께 모여서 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모하면서 겸손히 그 앞에 기도할 때 그것이 부흥의 증거요, 그것이 부흥의 시작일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회개하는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둘이 뭉실하게 하나님 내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물론 그렇게 해야 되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하나하나 비추어서 이 사무엘이 그러잖아요. 너희가 죄를 회개하라. 단순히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바알신 아스다롯 섬긴 것 그 죄를 회개해라. 그렇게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대로 깨닫게 하시는 그 죄, 우리 자신의 죄, 우리 가정의 죄, 우리 교회의 죄를 내 죄로 생각하면서 그 죄를 하나님 앞에 고하고 회개하는 우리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회개하는 것 사람들 좋아하지 않는데, 싫어하는데, 그냥 위로해 주기만 바라는데 회개하는 사람에게 위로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팔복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그냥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평강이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위로를 받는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겠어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제일 처음 하신 설교도 회개하라 였고, 예수님 오시기를 준비하는 세례 요한의 설교도 회개하라 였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도 뭐라고 그러시냐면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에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그래서 성령 임하고 나서 사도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도 회개하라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 마음에 찔려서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이 복음의 요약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 장 이십일 절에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우리를 괴롭히기만을 위한 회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려고 못된 마음으로 고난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려고, 그들에게 구원을 주시려고, 그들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회개를 요구하시는 것이죠. 아까 우리나라에 천구백칠 년에 평양 대부흥 있었다 그랬죠. 그때도 부흥이 어떻게 시작되었냐면, 어떻게 드러났냐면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했고 그 가운데 회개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선교사 하디란 사람은 뭐라고 회개했냐면 먼저 이렇게 했어요. 자기가 선교하러 와서 한국인들 무시하고 차별했던 교만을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했습니다. 사람들 앞에. 그리고 유명한 길선주 목사, 그때는 장로였는데 갑자기 일어나서 뭐라고 회개했냐면, 내가 아간 같은 사람입니다. 나 때문에 이 한국교회에 하나님의 역사가 없습니다. 라고 회개하면서 내가 일 년 전에 내 친구가 죽을 때 나에게 그 유산을 맡기면서 그 미망인 돌보라 그랬는데 내가 그 돈 띄어먹었습니다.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또 우리 자신과 우리 모두의 죄를 회개할 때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 얻는 그 구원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부흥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부흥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입니다. 아까 평양 대부흥 천구백칠 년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이천칠 년, 그러니까 백 주년이죠. 그러니까 다시금 우리나라의 부흥의 역사가 일기를 바라면서 여러 가지 행사도 하고 부흥회도 하고 난리를 폈습니다. 근데 부흥이 오지 않았어요. 그냥 그대로인 거예요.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우리는 넉넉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모여서 기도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여호와를 사모하는 마음, 그래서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그 부흥을 고대하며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바라면서 함께 모여 기도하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이십칠 편 팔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 마음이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내 얼굴을 찾으라 그렇게 명령하실 때 그런 감동을 주시면 우리는 부지런히 나가서 주님의 얼굴을 찾는, 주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우리 사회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은총과 간구의 영으로 부어주시기를, 그래서 이스라엘 온 족속이 함께 모여서 사무엘 함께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는 그 복이 있는 부흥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기도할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인생에 어려움이 많고 괴로움이 많고 참 힘든 것이 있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자비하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선택사항이 아니라 저희에게 언제든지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라 명령하셨사오니 그 은혜를 감사하며 오늘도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저희에게 기도하는 마음을 주시고 참된 회개하는 은혜를 저희에게 부어주셔서 참으로 하나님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도록 아버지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